여러분, 지난 송구 영신 예배 때 신년 기도 제목을 작정해서 내셨지 않습니까? 그 써서 내신 거 기억하고 계세요? 그 기도 제목을 그러면 잊지 않고 기도하고 계십니까? 아마 본인이 써놓고도 뭔 제목을 썼는지 잊으신 분도 많을 거고, 기도하지 않는 분도 태반이지 않을까 의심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냥 목사님이 내라고 했으니까 나는 기도 제목을 냈을 뿐이고 내 기도 제목은 목사님이 알아서 해주실 거다. 그러면서 자기 기도 제목을 그냥 폐기하거나 방기해 놓는 그런 것은 아닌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내신 그 기도 제목들을 우리 부목사님들이 자기 교구별로 잘 정리해서 제게 주셨고요. 그래서 저는 매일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이 내신 그 기도 제목을 펼쳐놓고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하는데 보니까 매일 한 40명 정도씩, 아마 가정수로 헤아리면 20가정 내지 25가정 정도 이렇게 매일 기도하는 내용 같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 제목을 하나씩 넘겨가면서 기도를 할 때 보니까 압도적으로 제일 많은 것이요, 가족들의 건강, 이게 압도적으로 많고요. 그 다음에 직장 또는 자녀들의 배우자, 결혼, 이런 내용입니다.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이 당연히 해야 할 기도 제목이고 또 가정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기도 제목들이기 때문에 분명히 금년의 기도 제목으로 삼았을 것이고 또 그 제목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그 많은 기도 제목들 속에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민하면서 기도의 제목을 적은 분들도 꽤 있어요. 그런 기도 제목을 보면서 제가 감동하고 은혜를 받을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금년에 작은 일에도 주님께 감사하는 신앙으로 살게 해주세요. 또는 제가 사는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합당한 삶을 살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저를 많이 비우고 성령님의 은혜와 말씀이 그 비운 자리를 채워서 좀 더 신실한 삶을 살게 해 주십시오. 나라가 정말 힘들고 어려운 형편 중에 있습니다. 우리나라, 우리 민족의 평안을 허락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 제목들을 보고 기도하다 보면 우리 성도들이 삶의 자리에서 얼마나 신실하게 살려고 애를 쓰는지 그 모습이, 그리고 그 기도 제목을 낸 분이 눈에 선하게 떠오르고 그 제목을 위해서 저도 같은 마음으로 더 많이 기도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기도 제목이 있든 꼭 기도하십시오. 그리스도인은 기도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을 충만하게 채운다는 것은 기도하는 삶을 전제로 합니다. 그런데 오래 믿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해도요, 기도하자고 하면 부담을 느끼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사람들이 기도를 하려면 특별한 준비를 갖춰야 하고, 또 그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상식을 뛰어넘는 특별하고도 초월적인 방법으로 응답하셔야 하지 않느냐, 이런 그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경우들을 봅니다. 그러다 보니 기도하는 게 어렵고 특별한 응답을 기대하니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 그러면서 아무리 기도를 해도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도는 내가 생각하고 내가 계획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다고 하는 그 다짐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믿는 신앙으로 드리는 게 우리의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읽은 책 중에 청개구리의 기도라고 하는 제목을 가진 묵상책이 하나 있는데, 그 책에서 읽은 기도에 대한 참 재밌는 이야기가 한 편 있어서 소개를 합니다. 어떤 한 사람이 매우 좁은 산길을 가는데요, 그날은 짙은 안개가 끼어서 정말 한 치 앞도 보이질 않는 거예요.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옆에는 절벽이 있어서 조심조심 길을 가야 되는데 얼마나 깊은 낭떠러진지 보이지도 않아요. 그런데 그만 발을 헛디뎌서 그 절벽 밑으로 구르게 됐습니다. 막 비명을 지르면서 절벽을 구르다가 어느 순간 절벽에 튀어나온 나무 한 그루에 걸려서 그것을 덥석 붙잡게 됐습니다. 안개가 짙어서 얼마나 더 땅 밑이 떨어져 있는지는 보이지도 않아요. 가슴을 쓸어내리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정말 제가 믿는 우리 주님이 계시다면 살려주세요 하고 막 큰 소리를 기도했더니요, 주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주님의 음성이 들려요. 뭐라고 하시냐? 붙잡고 있는 그 나무를 놓아라. 그 나무를 놓아라. 그러면 살리라. 아니, 이 손을 놓으라고요? 그러면 저 죽습니다. 이건 못 놓습니다. 그랬더니 주님이 또 말씀하세요. 그 손을 놓아라. 그러면 살리라. 주님, 저는 절대 못 놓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소리를 지릅니다. 사람 살려요. 거기 지나가는 사람 누구 없습니까? 하고 막 소리를 질렀는데 그때 옆에서 사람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니, 길 옆에서 뭐 하고 계세요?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 정신 차리고 보니까 이미 다 굴러 내려왔고요. 그래서 길 옆에 서 있는 나무 하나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 말을 자세히 보니까 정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손을 놓으면서 마지막에 한마디 합니다. 에이, 주님도 참 진작 길이라고 말씀하시지. 여러분, 작가가 쓴 이 이야기의 의도가 뭘까요? 의도가 뭘까요? 제가 기도 묵상집이라고 그랬죠? 우리가 기도할 때 꼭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요. 소리는요, 하나님께 질러대고 응답은 자기들 방식대로 만드는 이 사람들이 바로 그 나뭇가지 붙잡고 있던 이 사람과 같은 모습, 이게 우리들의 기도란 말이에요. 그러니 그런 기도는요, 아무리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것 같아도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영적 전쟁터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무기가 되지를 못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싸우는 영적 싸움과 기도에 대해서 군인의 무장으로 비유해서 말씀하고 있지요. 군인이 적을 알고 좋은 장비로 무장을 했다고 해서 모든 싸움의 준비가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적에 대해서 완벽하게 파악하고 있고 최첨단 무기로 완벽하게 무장했다 할지라도 군인이 적과 맞서서 그 첨단 장비를 적절하게 사용하는 데 필요한 훈련을 하지 못했다면 아무리 좋은 장비를 가져도요, 이건 소용이 없는 준비일 뿐이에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사탄을 알고 많은 은사로 준비했다고 해서 영적 전쟁에 다 승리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진 은사를 활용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려면 우리는 끊임없는 영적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 영적인 훈련이 바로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져요. 바울 사도는 오늘 본문에서 그리스도의 군사가 갖추어야 할 무장에 대해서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무장을 잘 갖추었으면 이렇게 기도로 그 무장을 극대화해서 완성해야 한다고 오늘 본문 18절에서 결론으로 말씀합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이 짧은 말씀에 전제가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는데 어떻게 하느냐? 성령 안에서 항상 기도하고 깨어 구하라, 깨어 기도하라는 얘기죠. 또 그러면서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즉 기도하라는 말씀이잖아요. 이 안에 기도가 몇 번이나 반복되잖아요. 모든 사항에 대해서 기도를 하고 그 기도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항상 성령 안에서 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항상 하는 기도가 힘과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유명한 찬송가 작가인 윌리엄 카우퍼라는 분은요, 그분의 시에서 기도에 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를 중지하는 것은 곧 싸움을 중단하는 것이기에 기도는 그리스도인의 갑옷을 빛나게 한다. 가장 연약한 성도가 무릎을 꿇을 때, 기도한다는 얘기죠. 그때 사탄의 무릎은 떨리리라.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기도를 중단할 때 힘이 떨어지고 그러면서 싸움에서 패배하게 됩니다. 반대로 아무리 연약해 보이는 성도라 할지라도요, 그가 무릎 꿇어 기도하면 사탄의 무릎이 떨리는, 즉 사탄이 무서워하는 그런 능력이 나타난다는 찬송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탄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려면 절대적으로 기도가 필요하다는 뜻이죠. 종교개혁자 칼뱅은 기도를 통한 성령의 능력에 대해서 일체의 이론을 훨씬 능가한다 그랬어요. 뭐가? 기도가. 우리가 아무리 신학적으로 많이 알고 있고 아무리 성경의 내용을 익숙하게 알고 있다 할지라도 이런 모든 이론을, 모든 것을 뛰어넘는 그 능력이 기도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칼뱅은 제 아무리 뛰어난 자라 하더라도 그들이 그리스도의 몸에 접붙여지기까지는, 다시 말해 기도로 그리스도와 교통하기 전까지는 그는 일반 대중이라, 그렇게 말했어요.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했어도, 교회에서 아무리 중요한 중직의 일을 맡았을지라도 기도하지 않으면 그는 그리스도인이 아닌 일반 대중이고, 기도하는 성도가 곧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장식품이나 하나의 종교 의식으로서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위기의 시대를 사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덕목입니다. 전쟁터에 나서는 군인이 필수적으로 갖추어야 하는 장비처럼 미리 준비해야 하는 훈련처럼 기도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장비인 동시에 훈련이기도 합니다. 이런 장비로서의 기도의 역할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로 분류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성령 안에서 드리는 기도는 능력의 갑옷을 입는 수단이 돼요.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이 갑옷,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요. 본문 18절에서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할 때에 이 말씀이 우리말 번역으로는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했지만 헬라어 원문 사본에는요, 기도의 수단으로 그렇게 돼 있어요. 기도의 수단으로. 다른 말로 한다면 사도 바울은 진리의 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갑옷에 딸린 여러 장비들을 착용하는 이 모든 작업이 기도라는 수단을 통해서 가능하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냥 입고 그냥 부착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로.
그래서 이 사실을 노래한 것이 우리가 잘 아는 찬송 352장, 오늘 설교 후에 부를 찬송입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주위에 일어나, 이 찬송인데 특히 3절 가사를 보면 이렇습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내 힘이 부족하니 주 권능 믿으라. 복음에 갑주 있고 늘 기도하면서 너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라. 우리 그리스도인은 살아가면서 두 가지의 극단적인 생각을 피해야 합니다. 그 첫 번째 하나는 아무것도 행하지 않는 것, 이 극단을 피해야 돼요. 어떤 사람들은요, 모든 결정과 삶의 영역을 절대적으로 하나님 손에만 맡기고 우리는 그저 가만히 있으면 된다, 이렇게 믿고 싶어요. 이건 무모한 신앙이지요. 이런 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구호는 성경에서 찾아내 가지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라, 이 말씀을 좋아해요. 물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한 믿음이겠죠. 그러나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겠다는 것은 이건 충분한 신앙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와 같이 우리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심을 받은 우리는 새 생명을 주셨으면 그 힘 가지고 기도하셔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성과 의지를 주셨고 때로는 우리가 스스로 어떤 결정도 내려주기를 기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아침마다 우리더러 시간 됐으니까 일어나라 깨우시지도 않고요. 또 아침 식사하라고 재촉하시지도 않고 언제 성경을 읽으라 말씀하시지도 않잖아요. 우리는 꼼짝 안 하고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 다 알아서 해주시겠지 하고 그렇게 그냥 가만히 서 있기만 하는 것 아무 의미 없어요. 그러면 그냥 보잘것없는 꼭두각시, 인형에게 줄 달아가지고 그 인형 조정하는 사람이 맘대로 하는 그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을 주님은 사용하실 수가 없지요. 또 피해야 할 또 다른 극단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과 반대되는 것인데, 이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모든 것을 내가 스스로 하겠다는 주장입니다. 이 사람들의 생각은 이래요. 하나님 좋습니다. 하나님은 저를 십자가에서 구원하신 것으로 모든 책임을 다 하셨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다 하겠습니다. 그렇게 지나치게 자기가 다 알아서 해야 한다는 이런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개입하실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생각을 가진 신앙도 실패하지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우리 삶에서 역사하시도록, 그리고 우리를 통해 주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도록 믿음 생활에서 이 두 가지 극단이 적절하게 균형을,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은 어떻게 주님의 뜻을 우리에게 나타내시고 우리 안에서 그 뜻을 이루어 가실까요? 그것은 바로 기도를 통해서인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이에 대해서 빌립보서 2장 12, 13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여러분, 이 말씀을 달리 표현하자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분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 안에서 역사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면 어떻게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가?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들을 때 역사하시고 또 나아가서 성령 안에 엎드려 기도를 통할 때 역사를 하셔요. 우리가 기도함으로써 능력의 무장을 갖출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스스로 해야 하는 일들이지요. 내가 누구를 대신해서 갑옷을 입어줄 수도 없고 반대로 누가 대신해서 나를 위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일단 우리가 주님의 갑옷을 입고 나면 하나님은 우리가 이 영적 싸움터에서 승리하도록 진작부터 우리에게 함께 하셔서 무장을 시켜주셨다는 것을 기도를 통해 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로 영적인 갑옷을 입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두 번째는 성령 안에서 드리는 기도는 그렇게 영적인 갑옷을 입게 할 수단뿐만 아니라 갑옷으로 하여금 그 갑옷이 역사하게 하는 능력이 되게도 하십니다. 우리가 단지 갑옷을 걸치기만 하고 뒤에서 기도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요, 우리를 위해서 아무것도 하실 수 없어요. 기도는 그리스도인 군사가 영적 전쟁을 하는데 필요한 힘과 능력과 권능을 부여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하지요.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여호수아서를 읽다가 보면 거의 끝자락에 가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신앙에 견고하게 서서 하나님에 대하여 충성을, 신앙을 약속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도 당신처럼 우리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해요. 그러나 이제 세월이 조금 흘러서 사사기로 넘어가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 땅의 우상들에게 절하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주변 백성들, 주변 민족들의 그 사악한 행위를 민속처럼 따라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로 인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다른 나라, 다른 민족들로 하여금 그 약속의 땅 가나안을 침범하게 하세요. 하나님의 백성, 선민, 이스라엘 민족을 침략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허락을 하세요. 하나님의 은총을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원수들과 맞서서 견고하게 이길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상실해 갑니다. 그들은요, 기업으로 얻은 땅, 가나안 땅에 여전히 살고는 있지만 그 땅이 주는 풍요로움, 그 땅에서 흐르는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은혜의 혜택을 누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다른 나라, 다른 민족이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침략해 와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지고 누려야 할 그 즐거움을 그들이 빼앗아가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사탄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에게 지금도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사탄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을 우리에게서 완전히 빼앗아 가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사탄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도록 방해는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우리가 교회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지만 기도가 없으면요, 교회를 빼앗고 사탄이 성도들의 은혜를 빼앗아서 허울뿐인, 빈 껍데기뿐인 교인으로 만들어 버리고 말지요. 아주 비참한 그리스도인이 돼요. 그러나 우리의 믿음의 갑옷이 기도를 통해서 제대로 작동하고 있을 때 우리가 견고히 설 수 있고, 사탄은 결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축복하신 그 은혜의 본질을 절대 훼손시킬 수 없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를 구세주로서 의지할 때 의롭다함을 얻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사탄은요, 계속해서 우리를 의롭지 못하다고 믿게 만들려고 그래요. 소위 말해서 양심을 자극하는 것처럼 말해요. 야, 너 같은 죄인이 어떻게 구원을 받겠니? 너 같은 강도가 구원을 받는다고? 너 같은 욕심꾸러기가, 너 같은 양심 불량자가 그냥 교회 몇 번 다니고 성경 몇 번 읽었다고 설교 몇 번 들었다고 의인이 되겠니? 그러면서 우리의 양심을 마치 깨우는 것처럼 자극하면서 우리를 괴롭히지요. 그럴 때도 기도하는 사람은 자기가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사실을 상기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의를 담대하게 주장할 수 있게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우리는 그 기도하는 힘으로 성결하게 살 수 있는 힘을 얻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기도할 때 오늘 성경의 말씀대로 우리가 입은 갑옷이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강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 기도가 그렇게 중요한 이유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갑옷을 입었으면 우리가 입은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기도를 통해 그 능력을 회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성령 안에서 드리는 기도는 우리가 승리하게 하는 힘도 공급해 주십니다. 여러분, 훌륭한 군인들은요, 아니 정상적인 군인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총을 비롯한 다루는 모든 장비가 유사시에 제 기능을 잘 발휘할 수 있도록 관리를 잘해줘요. 여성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남자들 군에 가면요, 이른 아침에 훈련 나갈 때 들고 갔던 총기를 저녁 때 막사에 가지고 돌아오면 이제 모포자락 펴놓고요, 그 위에 총을 하나하나 다 분해해가지고 그날 그 총을 깨끗하게 정리를 합니다. 닦고 조이고 또 기름칠하는 것 필요하면 칠해서 다시 원곡 역순으로 조립을 해서 이 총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총알을 넣지 않은 상태로 허공에다가 한번 탁 하고 또 당겨 보는 거예요. 저는 제가 원래 오래 한 건 군종병인데 군종병이 되기 전에 잠깐 저격수를 했었어요. 저격수가 뭔지 아시죠? 요인을 암살하는 직책이에요. <laughs> 제가 총을 잘 쏜다는 얘기죠. 그런데 저희는 하루에 몇백 발씩을 연습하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오전에 100발을 연습했다. 그러면 그 100발을 쏘는 중간에 100발을 다 쏘기 전에 뭐 30발 단위로 혹은 20발 단위로 그때마다 총을 다시 한번 점검을 다 해요. 다시 풀어서 가스가 차 있는 거 빼내주고, 또 아니면 기름때 묻은 거 닦아주고, 화약에 잔해가 남아 있으면 그거 닦아주고, 그리고 클릭이 잘 안 맞은 거 있으면 다시 조정해주고 해서 총이 정상적으로 빨리 작동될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를 해줘요. 그렇게 해야, 그래야 유사시에 제가 임무를 받았을 때 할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이걸 병기 수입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군부대 가면은요, 이제 면회 가서는 잘 안 보이는데 부대 안에 이런 구호가 많이 붙어 있어요. 닦고 조이고 기름치자. 무슨 뜻이겠어요? 항상 관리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야 기계가 잘 작동하니까. 그래야 무기가 잘 작동하니까.
이처럼 갑옷과 무기는요, 싸움을 위해서 일정한 자리에 잘 갖춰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잘 부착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잘 착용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갑옷이 빛나고 그러면서 우리의 기능이 잘 발휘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능력을 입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탄의 세력과 계속해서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항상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만일 우리가 잠시라도 갑옷을 내던져 버린다면 사탄이 그 틈에 확 달려들어서 우리를 빼앗아가 버릴 거예요. 기도는 우리로 갑옷을 입게 하고 또 그러면서 능력이 되게 해서 결국에 마침내는 우리로 하여금 영적 싸움에서 이기게 하시는 승리를 불러오는 유일한 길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 없이도 승리할 수 있는 그렇게 쉬운 싸움 없습니다. 오직 성령님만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실 수 있고 그 성령님의 능력은 오직 기도로서만 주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잘 싸우도록 힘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도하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말씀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모두 바울이나 아니면 신앙을 지키다 순교하신 분들처럼 그렇게 위대한 신앙인이 될 수 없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신 모든 성도는 오래 믿었든 오늘 처음 교회를 나오셨든 누구라도 기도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기도를 필요로 한 때입니다. 두 쪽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고 교회가 위축되고 부흥을 멈춘 시대이기 때문에 깨어있는 교회와 성도들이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개인이 기도해야 하고요, 더 나아가 온 교회가 연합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 기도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기도는 우리 교회의 힘이기 때문입니다. 기도 없는 영적인 갑옷은 아무리 화려한 전신갑주를 입었을지라도 무용지물과 같습니다. 능력이 없이 갑옷을 입으면 도리어 짐이 되고 귀찮은 것처럼 기도 없이 믿음 생활해 보겠다고 하면 도리어 교회 다니는 것이 또 기독교인이라는 이름이 짐이 되고 귀찮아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로서 갑옷의 각 부분을 입어야 하고 그 갑옷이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의 이웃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이들을 위해 중보기도해야 합니다. 기도의 능력으로서 성도가 입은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더 힘을 얻게 되고 그리스도의 군사된 우리들이 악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때 막을 상대가 아무도 없다는 것을 일러 주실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는 장식물이 아닙니다.
여러분과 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당연히 해야 할 의무입니다. 민족이 위기에 빠졌을 때 왕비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다 이 각오로 기도했더니 나라가 살았지 않습니까? 우리의 기도가 나라를 살릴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교회를 부흥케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여러분의 가정을 이겨 지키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삶을 보호하실 줄로 믿습니다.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항상 언제나 늘 성령 안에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 전쟁터에서 사탄을 물리치고 세상을 풍요롭게 하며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